안녕하십니까. 미래예측의 박영숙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인 비행기 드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20년의 역사를 가졌다, 실제로는 100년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드론과 택배의 연관관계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살펴봅니다. 사실 1995년에 군사용 드론이 코소보 사태 때 이용됐어요. 그게 현대식 드론의 최초의 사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러시아에서는, 러시아가 우주에 여러 가지 그 인공위성 많이 띄우는 거 알고 계시죠? 러시아에서는 이미 supersonic cargo 드론이라고 굉장히 빠른 드론을 개발하고 있고 거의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지구촌을 서너 시간대로 택배를 해요. 지구촌의 물건을 4시간 또는 서너 시간대로 <laughs> 내가 택배로 받게 된다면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게 해운, 항만, 조선. 조선은 그래도 3개월 걸리거든요. 이게 하루 만에 배달이 된다라고 하면 이미 조선 해운 산업은 영국에서는 1970년대에 이미 사양산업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인차가 나와서 모든 것을 택배를 하게 되겠죠. 이제 나르는 자동차도 나오죠. 이 드론은 우리의 택배 시장을 뒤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드론의 종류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보시면 요거 가장 최근에 7월 25일자에 세븐일레븐, 우리나라도 세븐일레븐 있는데 세븐일레븐이 택배를 가지고 배달을 시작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주로 치킨 샌드위치 같은 거요. 그 다음에 도너츠라든가 아니면은 뜨거운 커피 배달 이런 것들을 이제 세븐일레븐에서 각 가정에다가 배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정말 택배의 혁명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DHL이라는 거 알죠? DHL이 페덱스처럼 물건을 전 세계에 배달하는 DHL도 이미 드론을 사용하겠다라고 발표한 게 5월 11일자고요. 이 드론이 소리를 내기 때문에 좀 한가한 곳에다가 드론 센터를 만들어서 드론이 여기에 폭 숨어 있다가, 그죠? 배달할 것을 달고 슉 날아가는 이런 형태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skyport라고 합니다. 포트는 airport 같은 이런 거겠죠. <laughs> 배달한다는 거. Skyport가 이게 DHL에서 나온 이런 것들이 있고요.
택배뿐만이 아닙니다. 이 드론은 정보통신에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되고 있어요. 정보통신 중에서도 지금 현재 구글의 타이탄 같은 것은 우주선에 거의 그 우주 공간에 얼마나 떠 있냐면 한 번 띄우면 5개월, 6개월, 뭐 또 짧은 기간은 그렇고 긴 기간은 5년까지도 떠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태양광으로 계속해서 이 시스템을 배터리를 계속해서 충전해 주기 때문에 5년, 6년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인터넷을 돌릴 수 있는 이런 무인기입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페이스북이요. 페이스북도 지금 드론을 뭐 5천 개, 뭐 5만 개를 전 세계 공중에다가 띄우겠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목적은 이런 겁니다. 지금 현재 30억 또는 40억이 이 지구촌의 인구가 인터넷 속에 들어가서 무료 인터넷으로 또는 뭐 돈을 주고 인터넷을 사용하는데 이미 페이스북, 구글이 이렇게 부자가 됐어요. 자기들의 손님이 30억일 때 이렇게 부자가 됐는데 이렇게 공중에다가 무인 인터넷을 중계하는 중계기를 이렇게 갖다가 심어 놓으면 70억 또는 80억이 인터넷 시장 안으로 들어옵니다. 인터넷 공간 안에 들어와요. 그러므로 지금 현재 이렇게 부자인 사람들이 2배 내지 3배, 4배로 더 돈을 더 벌 수 있겠죠. 시장이 커지는 겁니다. 옛날에는 백화점에 들어갈 때 돈 내고 들어갔어요. 입장료. 요즘에 백화점에 서로 오라고, 그죠? 광고를 하죠. 이것처럼 인터넷 속에 많이 들어오십시오. 이렇게 정보통신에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것은 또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이 엄청난 택배를 많이 하고요. 아마존이 사실 택배 시장에서 지금 뭐 가장 우선시 되고 있다. 이게 굉장히 큰 드론입니다. 기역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 드론입니다. 이게 이 드론을 공중에다가 띄워요. 그렇게 되면 이게 뭐 몇 년 동안 인터넷을 무료로 공중에서 우리 지상으로 중계를 해주기 때문에 무료 인터넷 시장이 또 생기는 거죠. 그 인터넷이 정보를 줘서 드론이 돌아다니는 겁니다. 어디로 가라 하면 GPS 따라 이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는 이런 엄청난 시장이 뜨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뭐 여러 회사들이 지금 드론 공기 중에 공중에다가 드론을 띄워서 그 드론을 가지고 정보통신에다가 이용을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드론은 지금 움직이는 <laughs> 드론인데 실제로 탁구를 칩니다. 드론이. 그만큼 인공지능 똑똑해졌다는 거죠. 탁구를 보고 탁구를 칠 수 있는 이런 인공지능도 있고, 뭐 아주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드론도 있고요. 드론이 가까이 와서 막 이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든가 물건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빠른 속도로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위험해 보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동그란 드론을 만들어요. <laughs> 뭐 돌아가도 안에서, 그죠? 프로펠러가 돌아가니까 밖에는 사람을 해치거나 피부를 스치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피부를 상처를 주는 이런 일이 없어지는 거죠. 너무나 다양한 드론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고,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는 2015년 8월 2일자에 이미 이 드론 택배를 하는데 수술할 때 피가 모자라요. RH 마이너스 플러스 뭐 이런, 맨날 피가 급해요. 피를 우리에게 헌혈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 하죠. 처럼 드론 밑에다가 피를 집어넣고 그 피를 빨리 보내는 이 장면이죠. 밑에는 피가 있고 드론을 이용해서, 그죠? GPS 딱 보내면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우리가 보관하고 있던 이 혈액을 급하게 저기 차병원에 보내는 거죠. <laughs> 저기 어디 뭐 다른 병원에 빠른 속도로 보낼 수 있는 이런 드론의 활용도 있고요. 드론의 활용이 굉장히 다양하다 이런 거죠. 그리고 속도가 너무너무 빨라져서 이제는 속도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드론이 순식간에 우리 일상생활을 다 찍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비치에서 또는 드론스타그램이라는 게 생겼어요. 드론 인스타그램 대신에 드론스타그램, 드론으로 찍은 저 높은 공중에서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공중에서 드론이 찍은 사진들, 뭐 동영상들을 모아놓은 곳을 드론스타그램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저기 위에서 찍은 사람들이 고래와 같이, 그죠, 헤엄치는 이런 장면들을 볼 수가 있고요. 저 위에서 내려다보면 사실은 구름 위에 떠올라 있는 사진을 우리가 찍을 수도 있다. 드론스타그램에 나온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헤엄치고 있는 장면, 거기에다가 저기 위에서 외딴 하나의 조그만 섬을, 그죠, <laughs> 찍어서 너무나 아름다운 장면을, 또 무슨 행사장 저기 위에서 드론을 찍은 장면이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현재 다이빙하고 있는 이런 모습, 사람이 찍을 수는 없죠. 굉장히 높은 곳에서 지금 찍은 사진들이죠.
무인도, 뭐 조그만 섬을 그죠 찍었다거나 아니면은 저 높은 곳에서 세 사람이 지금 현재 뭐 비료를 뿌린다거나 약을 뿌리고 지나가는 조그만 세 사람 오른쪽에 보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사진은 사람이 찍을 수가 없고 드론이 찍습니다. 그래서 드론이 촬영용으로 영화 촬영에도 굉장히 지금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마존 택배 같은 것은 프라임 에어가 지금 1불에 30분 만에 배달하겠다. 어디든지 상관없이 <laughs> 1불에 30분 이렇게 지금 아마존이 프라임 에어라는 이런 시스템을 내놓고 있는데 아직까지 정부에서 완벽하게 <laughs> 허용을 해주지 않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죠. 누구나 어느 집이나 정원이 있는 집에는 A자를 써놔요. 그러면 저 멀리서 아마존의 A, 아마존 이 드론이 보면서 저 정원의 A자를 찾아가지고 저 A자를 인식하고 그 자리에 택배를 똑 떨어뜨리고 날아갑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A자의 장소를 떨어뜨리고 그 택배를 받을 사람에게는 이미 문자로 보내줘요. 어떻게? Time to delivery, delivery 할 시간이 3분 25초 내에 지금 당신의 집에 정원에 A자가 쓰여진 곳으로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하고 <laughs> 지금 문자를 보내주면 핸드폰에서 언제 나의 택배가 오는지 기다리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배달이 <laughs> 조그만 것이 배달이 되죠. 자, 이렇게 아마존이 만약에 30분 안에 무엇이든지 어디든지 배달을 하게 된다. 그런데 가격이 1불밖에 안 해요. 그 이야기를 듣고 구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좋아. 우리는 공짜로 배달한다. 광고만 보면 공짜로 배달할 거야. <laughs> 30분도 아니고 20분 안에 이런 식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쟁을 하다가 보면 더 신기술이 더 빨리 더 아주 저렴한 서비스가 우리에게 배달이 되죠. 그래서 택배 시장은 정말 이제 붕괴하거나 그죠? 아니면은 다양하게 변화하거나 할 것이다. 왜냐하면 가장 큰 회사 구글이나 그다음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아마존에서 무료로 택배를 하기 시작한다면 택배 비용을 우리가 이렇게 비싸게 받을 수가 없어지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경쟁자가 많습니다. 우버 같은 자동차가 이제 무인차가 되죠. 무인차들이 또 GPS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배달을 해요. 택배를 하죠. 거기에다가 로봇 보았죠. 로봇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3km 내지 5km, 뭐 우리 동네 정도는 전부 다 배달을 하죠. 택배 시장에 거대한 변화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드론은 사람도 탑니다. 사실 드론은 100년 전에 개발됐을 때는 거의 군사용으로 사람도 탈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군사용 비행기였는데 요즘에는 택배 산업으로 뛰어들었다가, 하지만 사람들도 타고 특히 엔터테인먼트 같은 이런 산업에서는 드론이 뭐 온갖 짓을 다 하는 거죠. 아주 빨리 나르는 드론도 이미 나와 있고요. 아주 순식간에 그냥 공중으로 솟아오르는 드론, 이런 드론도 있고, 쇼를 합니다. 드론을 띄워놓고, 그죠? 내가 이렇게 지휘를 하면 드론이 춤을 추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laughs> 춤을 출 수 있는 이런 드론들도 작년에 2015년 9월 달에 나왔고, 뭐 이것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돌아다니는 이런 드론입니다. 빠른 이런 드론은 우리가 이미 여러 방면으로 빠른 속도로 이 드론을 사용할 수 있다. 여기에다가 카메라를 장착한다든가, 그죠? 아니면은 급한 무슨 메신저 역할을 할 수 있게 어디로 물건을 보낸다거나 아니면은 정보를 전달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고, 가장 지금 현재 가장 활용이 많이 되고 있는 분야는 역시 촬영입니다. 이게 지금 쿠건호프 가든이라고 네덜란드에 있는 가든이에요. 꽃이 뭐 끝이 없이 들판에 펴 있는데 이 꽃을 사람이 이렇게 찍는다면 걸어가는 이, 그죠, 모양 때문에 흔들려요, 카메라가. 그런데 드론이 아주 일직선으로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이 가든 정원에 꽃이 핀 정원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이런 움직이는 화면이고요. 또 우리가 화산 같은데 못 올라가요. 인간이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가까이 가면은 위험해서, 그죠? 금지된 이런 장소겠죠. 이미 드론은 저 위에 올라가서 화산이 폭발해서 마그마가 어느 쪽으로 흘러내리는지 이게 전부 움직이는 화면들입니다. 이런 화면들을 다 찍을 수 있다라고 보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택배는 우리 일상을 바꿔놓는데 그게 바로 드론일 것이다, 이렇게 봐요. 이 드론은 지금 오스트랄리아 호주에 <laughs> 있는 대학생 1학년짜리 2명이 개발을 했어요. 이미 특허도 받았고요. 뭘 개발했냐면 드론이 각 가정의 아파트에 아침에 2시, 3시 아무도 깨어있지 않는 새벽에다가 물건을 아주 조용하게 어디에다가 배달을 하느냐 하면 이게 지금 각 아파트에 보면은 아파트 층계가 있습니다. 아파트 층이라든가 베란다에다가 메일함, 드론 메일함을 <laughs> 만들어서 드론 메일함이 지금 여기 밑에 보이죠? 아파트 밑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러면 드론이 메일함에다가 아침마다 샌드위치 딱 떨어뜨립니다. 아침마다 우유 딱 떨어뜨립니다. 아침마다 아주 fresh한 과일 주스 녹즙 떨어뜨립니다. 아침 3시 30분에 매일처럼 거의 무료로, 광고 보면 무료니까 <laughs> 와서 떨어뜨려요. 그렇게 되면 저희들은 앞으로 냉장고 사용 안 할 것이다. 왜냐하면 냉장고에 저도 그렇지만은 물건을 많이 사가지고 냉장고에 집어넣어 놓고 절반은 나중에 6개월 지나서 다 버려요. 썩어 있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돼서 골아 있거나 못 쓰죠. 근데 매일 아침처럼 무료로 택배로 내 아파트의 베란다에 물건을 숑숑 배달을 한다면 얼마나 많은 우리 먹거리의 세상이 변하겠습니까? 그래서 아침마다 아주 간단하게 내가 먹을 수 있겠죠. 저도 이 드론을 여러 번 띄워봤고요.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해봤고 굉장히 지금 가격이 싸졌다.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몇 억 하다가 지금은 거의 무료화되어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지구촌을 서너 시간대로 운송하는 이 러시아의 드론은 지금 현재 supersonic이라고 합니다. Supersonic, hypersonic 이렇게 초음속, 그죠? 소리보다 더 빨리 가요. 초음속 카고, 카고는 이제 물건을 배달한다는 뜻이죠. 초음속 카고 플레인이라는 이름으로 러시아에서 개발을 했고요. 이것을 곧 시장에 내놓는다라고 2015년 3월 29일 날 발표를 했어요. 러시아에서. 지금 이제 2016년이죠. 2017년 또는 2018년이 되면 대량의 이 supersonic cargo plane, 아주 빨리 달리는, 그죠, 배달 비행기, 여기 바로 드론이죠. 가 나오면 공장에 이 드론이 딱 앉아 있다가 내가 물건을 다 만들었어요. 포장을 했어요. 요 비행기에 드론이죠. 딱 실어요. 싣고 GPS에서 딱 단추 누르면 얘가 남미 가죠. 북미 가죠. 아시아에 가죠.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른 속도로 서너 시간대로 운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지만 처음에는 서너 시간대가 아니더라도 대여섯 시간 아니면 하루 안에 배달을 하더라도 우리가 배에 실어가지고 3개월 동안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 그죠? 이렇게 정말 거대한 변화가 우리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 러시아는 우주선, 그죠? 뭐 비행기 이런 거 만드는데 굉장히 아주 일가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생각을 잘한 거죠. 이제 택배 사업에 이 supersonic cargo plane이 뛰어든다 하면은 와, 정말 무서운 세상이 되겠죠. 예? 해운 항만에다 거기에다가 그죠? 비행기 산업도 비행기에 얼마나 많은 우리가 항공 그 운송기에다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실어가지고 보냅니까? 비행기도 13시간 또는 어떤 것은 뭐 정말 15시간 운송을 해서 가죠. 비행기마저도 항공산업마저도 붕괴할 수 있다. 이런 변화들을 우리는 미래 예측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또 이 실내에서는 허용을 받지 않아도, 정부의 허락을 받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는 2013년 6월 10일자에 아주 센세이션 했습니다. 요 스시집이라고 런던에 있는 스시집에 그 스시를 배달하는, 그죠? 사람이 배달하지 않고 드론이에요. 드론이 이거 80만 원, 90만 원짜리입니다. 드론에다가 스시 접시를 딱 붙여가지고 테이블마다 스시를 배달하는 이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은 이미 그 테이블, 그죠? 거기에 있는 센서를 따라서 얘들이 가는 거죠. Quadcopter라고 우리는 이렇게 하고 그 위에 붙여놓은 접시를 푸드 트레이라 그럽니다. 트레이는 접시죠. 음식을 배달한 접시를 딱 붙일 수 있게 만들어진 드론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점에서 <laughs> 아주 테이블마다 드론이 배달을 한다 그러면 넓은 음식점에 누가 필요 없어요? 웨이터, 웨이트리스 돌아다니는 사람이 필요 없죠. 사실 가장 비싼 것이 사람이고 가장 힘든 것이 사람이죠. 사람을 고용할 때. 그래서 결국은 이 요스시집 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가 사라졌냐면 컨베이어 벨트 스시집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설치하는데 너무나 많은 장수가 필요하고 그냥 드론 하나 사면 60만 원, 70만 원에 계속해서 배달할 수 있는데, 그죠? 선택하세요라고 돌돌 떨고 있으면 내가 집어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뭐 진짜 몇 억이 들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사라지고 있고요. 이제 이미 드론이 배달하고 있는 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도미노 피자는 도미노 콥터를 이미 제조해서 피자를 배달하거나 또는 햄버거를 지금 이렇게 배달하는 드론도 나왔고요.
스파이 드론이라고 해가지고 사람이 들어갔는데 몇 사람하고 만나는지 202호에서 누가 어떤 형태로 사람의 이 지금 현재 열화상 지도를 검지할 수 있는 이런 스파이 드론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호주 같은 데는 너무나 넓은 땅에 특히 양들이, 그죠, 돌아다닙니다. 동물 돌아다닐 때 사람이 막 이렇게 훑쳐가지고 몰아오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들죠. 힘이 들기 때문에 이 드론이 특별한 소리를 냅니다. 덜덜덜덜 내면은 이 양들을 끌고 양들이 잠자는 그 숙소로 돌아가기도 하고요. 폴리스 드론이라고 인간의 범죄자죠. 범인의 얼굴을 드론에다가 인식시켜가지고 범인 잡을 때까지 쫓아다니는 이런 드론도 이미 나왔고, 경찰을 도와주는 거겠죠. 파티 드론이라고 음악도 깔아주고요, 조명도 깔아주고 꿍짝꿍짝 다 해주는 이런 드론도 나와서 하룻밤에 100만 원 정도로 파티를 열 수 있다, 이런 거고요. 뭐 구글이 무인기를, 그죠, 드론을 전부 사기 시작한 게 2015년입니다. 오른쪽에 호세 코르데이로 교수님이 들고 있는 게 바로 지금 무인 경찰, 메탄에서 만든 겁니다. <laughs> 경찰 드론이고요. 제가 들고 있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의약품을 배달하는 드론, 뭐 이런 것들이 무진장 싸지고 있다라는 게 정말 아주 큰 이야기죠. 앞으로 무인기는 미래 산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론 산업은 이제 거대하게 우리의 삶을 바꿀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육혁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도 거대한 변화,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학교 교육은 무크로 변해서 거의 무료화가 되거나 초중고등학교도 칸 아카데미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냥 온라인상에서 무료 교육을 하게 되는 이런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예측의 박영숙 교수였습니다.